안녕하세요, 앤텔레콤입니다. 앤텔레콤 이제 사업을 시작하시겠다고 이제 프로그램도 구매하시고 이제 태블릿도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서 처음에 이제 매출 코드를 받으신 분들이 어떻게 로그인 하는지 설명을 좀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 처음에 이 앤텔레콤 개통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은 프로그램을 이제 개통 프로그램을 여기 구매를 하셔야 되거든요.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태블릿으로만 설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태블릿을 물론 이제 핸드폰에도 설치는 되지만 실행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 가시면 앤스마트라는 키워드를 치시고 맨 처음에 앤스마트로 떠 있죠. 네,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가 있네요. 업데이트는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네, 앤스마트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신다고 해서 누구나 이렇게 개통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세요. 이 프로그램 비용이 44만원이거든요. 이걸 결제하신 분들에게 개통 코드를 부여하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처음에 어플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 사업자분들 각각에게 주어드린 개통 그 코드 아이디 비밀번호가 있습니다. 그래서 로그인을 시도하시면 첫 1회 하루 중에 딱 한 번만 인증을 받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인증 문자가 조금만 2870으로 왔네요. 여기다가 2870을 입력하시고요. 인증하기 들어가시면 돼요. 이거는 하루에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태블릿 같은 경우는 갤럭시 탭 2인데요. 안드로이드 5.0 이상 설치되는 태블릿 PC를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고, 되도록이면 국내 삼성이나 LG용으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물론 아이패드도 가능합니다. 대신 안드로이드 5.0 이상 버전이셔야 하고요. 이 태블릿은 이제 전화도 가능하거든요. 방금 인증 문자 받은 그 부분을 저는 메인폰으로 세팅을 했는데, 이거는 태블릿에다가 유심을 꽂으시면 여기서 곧바로 인증 문자를 바로 이 태블릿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업을 하시겠다고 하시면 뭐 사업용으로 쓰시는 것도 있겠지만 가정용, 개인용으로 쓰시는 분도 있겠지만 앤텔레콤 전용 선불 유심을 하나 개통을 하셔서 쓰시는 게 좀 여러 가지로 편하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첫 로그인 화면이고요. 이제